아 근데 뮤턴트 좋은데? 그러니까 옛날에 내가 등에 놓기라고 했었잖아요. 그때는 별로였거든? 조금 패치가 이루어지면서 뮤턴트가 상당히 좋아졌어요. 이거. 자, 여러분들 삼 배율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좀 안일하긴 했다. 잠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한 후 댓글에 이메일을 써주시면 하루에 문화상품권이 한 개? 미쳤다리? 캠프알파 혼자인가? 혼자인가? 이렇게 왼쪽에 하나 떨어지시고. 알았어. 아, 삼 배율이 나와버렸네. 근데 삼 배를 이렇게 해도 되죠? 지금 어차피 삼 배가 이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가자. 개머리판 나이스. 오호! 이 친구 뭐 이어폰 빼고 게임 하시나? 에미사? 아, 에미사 여러분들 존나 저거 별로 안 좋아. 삼 배율 뮤턴트 풀 파츠가 훨씬 나아. 에미사야 뭐 한 대도 못 맞추면은 결국 못 맞추는 거잖아. 아, 사녹은 스나라고? 사녹은 스나긴 해 여러분들. 스나긴 한데 지금 상황이 상황이잖아. 만약에 뮤턴트에 끼면은 멀리 있는 친구들을 잡을 수가 없어. 보면은 지금 미션이 걸려있잖아요. 아니었으면 바꿨지. 아니었으면 바꿨는데 지금 내가 중장거리를 잡을 수가 없어. 벡터에 레드 도트가 달려있으면 중장거리 잡기 쉬운데 이걸로 잡아야 되거든요 지금. 그거보다는 뮤턴트 디엠알처럼 쓰는 게 낫지. 아 근데 뮤턴트 좋은데? 그러니까 옛날에 내가 등에 놓기라고 했었잖아요. 그때는 별로였거든? 근데 개머리판도 달리고 조금 패치가 이루어지면서 뮤턴트가 상당히 좋아졌어요. 단발광클이 거의 뭐 옛날 엠십육처럼 되게 안정적으로 반동이 나가기 때문에 난 좋아. 솔직히 큐비오랑 비슷한 급이라고 생각해. 아니 나는 큐비오보다 뮤턴트가 더 좋은 것 같아. 물론 여러분들 파츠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두 개밖에 없으면은 그냥 큐비오 쓰는 게 낫죠. 엠십육 지금 좋지 않냐고요? 예? 오, 연사로 그냥 잡아버리셨는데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랄랄랄랄랄라. 자기장 봅시다. 음. 아, 여, 여, 요호.
방금 안정적인 거 봤어요? 풀 파츠의 안정성? 이게 흔들리지 않아. 거의 에이스 침대급이었어 방금. 저 친구 빨필걸? 이게 데미지도 여러분 뮤턴트가 좀 강력해가지고 무시 못하는 수준이야. 에이케이랑 똑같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데미지가. 나 보여줄게. 뮤턴트가 달라졌다는 걸 보여주겠어. 옛날에 등에 놓고만 다니던 그런 뮤턴트가 아니야. 뮤턴트 점사 언제 쓰냐고요? 점사는 안 써요. 놀랍게도 점사는 안 씁니다. 그러니까 물론 쓰시는 분도 있는데 단발광클이 너무 좋아서 굳이 쓸 필요가 없어. 점사로 쏠 바에 단발로 쏘는 게 나아요. 이게 가까이 사람이 적이 있다고 하더라도 단발 쏘는 게 훨씬 더 빨라. 얘가 점사가 뭔가 덜커덩덜커덩 거리거든? 뭔 느낌인지 알죠? 약간 덜컥덜컥거려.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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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약간 그런 느낌이랑. 뮤턴트 보여줄게. 이 친구 어차피 와야 되거든요? 지금 자기장이 무조건 내 쪽으로 될 거야. 저 친구 집 먹은 거 약간 실수한 거야. 지금 뚫지 않으면 나중에 힘들어진다는 걸 저 친구 모르는 거지. 사장님 오셔야 됩니다. 다급하죠? 올까 말까? 생각 중? 가고는 싶은데 뭔가 무섭고, 어이 그냥 킬이나 여기서 따고 조금 이따 들어가야 되겠다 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거기서 킬 따는 것보다 여기서 킬 따는 게 훨씬 좋을 텐데. 봐봐 자기장 이제 바뀌었어요. 선생님 오실 때 됐습니다. 선생님. 요런 느낌. 요것이 바로 뮤턴트의 위력. 삼조끼 그냥 뚫어버리는 클래스, 데미지, 단발의 안정성. 이거야. 이게 뮤턴트야. 내가 여러분들 약 파는 게 아니고 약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어야 파는 거지. 그럼 뮤턴트 좋습니다. 요런 느낌. 천천히 쏴도 안정적인. 이거는 뺏었어? 바로 응징. 바로 응징. 그리고 바로 컷. 박살스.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 어! 아, 이걸 버티고 있네. 쟤는 뭐야? 아! 아니 근데 여러분들, 아니 얘는 그렇다 치고 뒤에가 문제야. 쟤는 뭐 어차피 죽을 거면서 나 쏘고 갔어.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쟤는 뭔데 저러고 있냐? 저 해안선 따라서 가는데 뭐야 쟤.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파밍을 하시는 거야? 뭐 무슨 여행 가시나? 약간 트래블 느낌인데? 자, 이 친구 무조건 나올 거죠? 나오면 잡고 들어갈게요. 설마 돌아서 해안가로 또 가는 거 아니겠지? 보통 사람이라면 나오겠지? 아, 저 뛰고 있네. 아, 저 이상한 친구인데? 뭐 하는 친구지? 이 친구 뭔가 잡고 싶어. 그의 행적을 뭔가 나도 체험해보고 싶은 약간 그런 느낌? 어디로 도대체 가는 거지? 약간 자신만의 그 뭐랄까 파밍 루트가. 아, 야 일로 오신다. 야 일로 온다. 일로 온다. 들키겠는데?
여기서 기다려, 여기서 기다려. 일로 오고 있었어. 자기장 나이스. 온다! <laughs> 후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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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동. 아, 야, 야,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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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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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죽을 뻔했네. 와. 달려라, 로보트야! 우후! 와, 자기장 보소. 그러길래 나한테 까불면은 이렇게 되는 것이요. 아! 여기, 아, 땅 떨어지다. 좀 괜찮은 자리 없나? 잠깐만. 아래 한 분 계시고 위에 한 분 계시고. 근데 꼭대기 한 분 아닌가? 야, 꼭대기에서 머리가 보인다잉? 아, 나이스, 나이스. 야, 세 명인데? 아, 나이스. 자, 꼭대기랑 아래. 꼭대기 친구가 자리가 내가 유리한 거 아닌가? 꼭대기 친구 내려와야 돼. 나는 여기 자리 먹으면 되고, 이 돌. 아래에서 위로 못 올라오지, 여기.
후! 후! 야, 질 뻔했네 이거. 와.
Somewhere deep in my mind, see the barbed wire. The place is grown all wild. 'Cause I don't know if it'll be enough or if they really care. There's a stairway down for the both of us. But let's not.